그리고 이제 뭐 제가 쓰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 이게 이제 뭐 launch control이나 이런 것처럼 RPM을 막 3000 RPM 띄웠다가 클러치 팍 붙여서 가고 뭐 이런 거는 아니지만 RPM을 조금 띄우세요. 일단 idling이 한 750 RPM 정도 된다 하면은 이렇게 악셀을 조금씩 밟아가면서 한 1000 RPM 정도로 띄우고, 그 상황, 1단 상황에서요. 그 정도로 띄운 상태에서 클러치를 좀 떼시면서 악셀을 조금 밟아보세요. 그러면은 1단에서 출발하는 것도 어느 정도 좀 빠르게 되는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통 1단에서 반클러치 먼저 붙여가지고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악셀 밟아라. 요거 이제 면허 시험 보실 때 아마 대부분 이런 식으로 아마 교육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, 그게 포터 같은 그런 디젤 차들에는 뭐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. 맞는데, 근데 이제 가솔린 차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낮은 RPM에서 차가 힘을 제대로 쓰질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악셀이 따라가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엔진이 어느 정도 그래도 힘을 낼 수 있는 구간이라는 게 뭐 차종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2000 RPM 정도는 넘어가야 힘을 좀 발휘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낮은 RPM에서 반클러치로 차가 움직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뭐 클러치를 또 서서히 떼면서 악셀을 밟는다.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출발은 느릴 수밖에 없고, 근데 또 이제 제가 이런 말씀드린 것들을 조금 잘못 이해를 하셔가지고 또 악셀을 너무 세게 밟아버리면 차가 팍 튀어나가니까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충분히 악셀 세밀하게 밟는 거, 그 다음에 클러치 부드럽게 떼는 거, 요게 충분히 연습이 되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동만 타시다가 수동 건너오신 분들은 한동안 악셀 페달을 밟는 연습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얼마 전에 저한테 물어보신 분 중에 한 분이 1단에서 자꾸 말타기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1단에서 악셀 조작만 가지고 클러치에서 완전히 발을 떼고 차가 움직이고 있을 때 악셀 조작만 가지고 속도 일정하게 유지하는 연습, 그 연습을 사실 많이 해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여러 가지로. 특히 이제 1단에서 차가 굉장히 속도를 유지를 하거나 약간 줄였다가 다시 약간 올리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자동 변속기에서는 절대로 체험해 볼 수 없는 그런 감각이기 때문에 수동 변속기에서는 연습을 해보실 만 하다고 저는 봅니다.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.